군포시 소상공인들의 살맛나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군포쿡톡의 김채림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결혼식이나 가족 행사처럼 중요한 약속이 많은 만큼 외모를 가꾸는 일도 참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헤어스타일링의 꿀팁을 주실 사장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용 경력 30년 이상 됐고요. 군포에서 최서인 헤어를 운영한 지 20년 됐습니다. 그리고 미용협회 지부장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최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께서 30년 동안 미용업을 해오셨는데 그만큼 트렌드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사장님 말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90년도는 무거운 단발머리 그리고 보브컷이 유행을 했었어요. 2000년에는 다시 가벼운 샤기컷이 유행을 했고 2000년 후반에는 다시 무거운 매직 스트레이트 그리고 어두운 컬러가 유행을 했더라면 이제 2010년에는 층이 많은 레이어드 컷 그리고 일명 버섯머리라고 하는 머쉬룸 컷 그리고 단발머리 물결 펌이 대유행을 했었어요. 2020년 이후는 매끈하다에서 sleek cut 그리고 히메 컷, 허쉬 컷이 유행을 하고 있고요. 배우 김남주 씨 스타일 단발 레이어드 컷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저도 얘기를 들으면서 그때그때 유행했던 그런 연예인들의 헤어스타일이 파노라마처럼 싹 지나가곤 했는데요. 근데 이 트렌드를 그때그때 막 따라잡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비결은 그냥 계속 기술 교육에 투자하는 방법이고요. 우리가 유튜브로 눈으로만 보는 기술은 조금 내 기술이 되기가 어렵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기술 강사님들한테 교육을 받고 다시 지적받고 그런 동작이 반복이 돼야지만이 온전히 내 기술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장님께서는 이제 고객님들 스타일링 하실 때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앞머리가 한 70%에서 80% 스타일링을 리더한다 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앞머리를 올리느냐 이제 내리느냐 그리고 볼륨을 어디에다 줘야 될지 이제 많이 신경을 쓰고요. 저희 고객들은 아무래도 40대에서 60대 고객층들이 많아서 저는 볼륨에 대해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도 이 머리를 할 때 항상 볼륨을 굉장히 좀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집에서 이 볼륨을 잘 살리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헤어 에센스나 좋은 영양제를 추천해드리고요. 뜨거운 바람보다는 이제 찬바람으로 많이 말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윤기도 나고 이제 볼륨감도 이제 많이 살아서 아마 예쁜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집에 가서 바로 해보겠습니다. 가발 스타일링 하러 가져오신 것 같은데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네.
그럼 저는 사장님께서 스타일링 하시는 동안 잔치국수를 좀 만들어 볼게요.
이 잔치국수에 토끼로 포인트를 좀 줘봤는데 어떠세요?
<laughs> 너무 귀엽다.
근데 사장님 옆에 있는 저 아이도 뭔가 좀 더 예뻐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한 스타일은요, 앞머리는 시스루뱅으로 연결해봤고요. 옆머리는 이제 요즘 유행하는 2단 히메컷으로 연결했고요. 뒷머리는 층이 많고 질감 처리가 많은 허쉬컷으로 전체적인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까도 예뻤는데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손봐주시니까. <laughs> 고명을 좀 다양하게 얹어봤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네. 맛있는데요?
괜찮나요? 간이 잘 맞으세요?
간 너무 잘 맞아요.
다행이네요. 네. 사장님은 그러면 군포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군포에 산 지는 28년 됐고요. 이제 결혼하면서부터 살았어요. 남편이 군포 시민이거든요.
그럼 군포 오시면서부터 미용업을 같이 시작하신 거네요?
아, 네네.
그럼 30년 동안 이 군포시도 굉장히 많이 좀 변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부곡지구가 생기고요. 송정지구, 그다음에 삼성마을도 굉장히 많이 변화를 했어요. 신혼 시절에는 아이 키우느라고 사실은 주위를 둘러볼 여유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꽃이 보이더라고요. 그럼 여유가 생겼나 봐요. 군포는 꽃이 참 예쁘죠. 철쭉공원도 있고, 그리고 수리산, 자연적인 환경도 굉장히 좋아서 저 군포 참 좋아해요.
꽃도 참 예쁘고 공기도 좋고. 근데 저도 미용실 같은 데 좀 자주 가는 편인데 가면 이 스타일링 받는 것도 좋지만 그 사장님이랑 대화하는 시간이 그렇게 즐겁더라고요. 사장님은 좀 어떠세요? 고객님들이랑 대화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그럼요. 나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제 고객들의 이야기에 좀 귀를 많이 기울이는 편이고요. 저는 특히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인데, 이제 고객이 무릎이 아프다고 이야기하셨으면 이제 다음번에 오셨을 때 꼭 기억했다가 지난번에 아픈 무릎은 좀 어떠셨냐라고 좀 여쭤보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제 스타일 면에서는 이제 이번에는 이런 스타일로 해봤는데 이제 다음번에는 좀 다르게 저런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권해드리고, 그 고객이 다음번에 오셨을 때 그걸 제가 기억을 하고 고객한테 권해드리면 고객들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전의 모습을 기억해 주시고 제가 했던 말씀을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대화를 해주시면 너무 감동받을 것 같아요. 기술에 더불어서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정말 사장님이 30년 동안 이 군포시에서 미용실을 운영하시는데 큰 보탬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롱런 하시기를 제가 바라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끝없이 발전을 추구하시는 최서인 헤어의 사장님 모셔봤습니다. 군포시에 계신 다양한 소상공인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 번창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군포쿡톡의 김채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도시를 가치 있게, 시민을 행복하게.